아리조나 코리아 포스트에서 제공해드리는 2025년 12월 10일 아리조나 주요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크리스 메이스 아리조나주 법무부 장관이 편의점 등에서 판매되는 위험한 합성 보충제에 대해 강력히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네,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메이스 장관은 해당 제품들이 크라톰 또는 천연 보충제로 판매되고 있지만 실제로는 고농축 합성 물질을 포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제품들이 구체적으로 어디서 판매되고 있습니까?
주유소나 스모크 샵, 편의점 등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합성 오피오이드처럼 작용해 중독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관련 법규는 없는 실정인가요?
네, 아리조나 크라톰 소비자 보호법이 있기는 합니다. 이 법은 미성년자에게 판매하거나 특정 유해 성분이 포함된 제품의 판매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법 집행에 어려움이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군요.
그렇습니다. 메이스 장관은 현재 법이 경범죄 입증 기준이 너무 높아 실효성이 떨어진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 1월 의회 개회 시 법 개정과 처벌 강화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피닉스에서 아동 성매매 등 혐의로 남성 한 명이 기소됐습니다.
네, 메리코파 카운티 검찰은 데니스 미첼 주니어를 아동 성매매 혐의 등으로 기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사건의 전말을 좀 더 자세히 전해주시죠.
경찰은 14살 소녀의 신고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피해 소녀는 미첼과 함께 모텔에 머물며 성매매와 폭행을 당했다고 진술했습니다.
현장에서 피해자가 더 발견되었습니까?
네, 당국은 현장에서 피해 소녀 1명과 미첼에게 피해를 입은 성인 여성 1명을 추가로 구조했습니다.
범죄가 발생한 지역이 특히 우범지대로 알려진 곳이라고요?
네, 사건이 발생한 더 블레이드 지역은 27번 애비뉴를 따라 형성된 곳으로 인신매매와 마약 범죄의 온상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연말 연시를 맞아 택배 도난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신종 수법이 등장해 주의가 요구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와이파이를 교란해 보안 카메라를 무력화시키는 수법입니다.
와이파이 신호를 교란한다고요? 어떤 방식입니까?
포치 파이롯으로 불리는 택배 도둑들이 와이파이 신호방해 장치를 사용하는 건데요. 이 장치로 가정용 보안 카메라의 녹화를 중단시키거나 영상을 손상시키는 겁니다.
이런 신종 범죄에 대한 대비책은 어떤 것들이 있겠습니까?
네, 보안 전문가는 와이파이를 사용하지 않는 유선 방식의 카메라나 메모리 카드 등 로컬 저장 장치가 있는 카메라 사용을 권장했습니다.
다음은 여행객들에게 반가운 소식입니다. 피닉스 스카이 하버 국제공항의 보안 검색 절차가 한층 빨라질 전망입니다.
네, 생체 인식 기업인 클리어가 교통안전청과 협력하여 새로운 eGate를 오늘부터 피닉스 공항에 도입합니다.
eGate를 이용하면 얼마나 빨라지는 겁니까?
클리어 유료 회원의 경우 탑승권을 스캔하고 얼굴 인식을 통해 5초 이내에 신원 확인을 마칠 수 있습니다.
그 뒤 바로 수화물 검색대로 이동하게 됩니다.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우려는 없습니까?
클리어 측은 신원 확인에 사용된 사진과 탑승권 정보만 전송될 뿐 감시 목록과 같은 민감한 정보에는 접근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설치, 수리 및 리모델링 전문 마이클 장. 전화 상담 623-792-4435.
아리조나 외식업계에 큰 변화를 가져올 소식입니다. 세계적인 레스토랑 평가 안내서인 미슐랭 가이드가 아리조나에 상륙합니다.
네, 미쉐린은 2026년부터 아리조나와 네바다, 뉴멕시코, 유타주를 포함하는 남서부 편을 새롭게 발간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평가 작업은 이미 시작된 겁니까?
그렇습니다. 미쉐린의 익명 평가원들은 이미 현장에서 레스토랑 평가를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리조나 관광업계의 기대가 크겠군요.
네, 아리조나 관광청은 이번 결정이 아리조나를 세계적인 미식 여행지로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마지막으로 겨울철 대비 소식입니다. 아리조나 교통국이 다가오는 겨울 폭설에 대비해 운전자들의 안전운전을 당부했습니다.
네, 특히 플래그스태프 지역은 한 해 평균 90인치의 눈이 내리는 곳입니다. 아리조나 교통국의 제설 차량은 지난해에만 주 전역에서 총 61만 5천 마일을 운행했습니다.
교통국이 가장 강조하는 안전수칙은 무엇입니까?
도로에서 제설 차량을 만났을 때 안전거리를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까?
제설 차량을 뒤따라갈 경우 최소 4대의 자동차 길이만큼 거리를 유지하고 절대 추월해서는 안 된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2025년 12월 10일 아리조나 코리아 포스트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